안녕하세요. 대담한 사람들의 강민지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자 스승의 날이 있는 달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선생님을 모셔봤는데요. 본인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분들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오늘 최은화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본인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분들을 가르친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걸 가르치고 계세요?
한글 교육을 받지 못한, 학교를 가지 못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한글을 가르치는 선생님입니다.
아, 그러면 한글 선생님이시군요. 그럼 찾아오시는 분들은 연령대가 어떻게 되나요?
저희 학생들은 대부분 60대에서 80대까지, 90대 어르신들도 있습니다.
아, 90대 어르신도 <laughs> 계신 거예요. 저 깜짝 놀랐네요.
네네.
그럼 혹시 가르치기 힘들지는 않으세요?
저는 20대에 이 일을 시작해서 30년이 넘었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보다 우리 어르신들을 가르치는 일이 훨씬 재미가 있죠. 재미있으니까 지금까지 한 것 같습니다.
어떤 점이 재밌으신 거예요? 보기에도 굉장히 웃음을 띠고 계셔서 네, 궁금하네요.
네, 저는 어르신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이 학교에 들어오시는 모습을 봐도 행복하고, 그리고 수업 시간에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제가 이 일을 참 잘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저도 이 일을 하면서 저희 문해학습자들 한글 교실 어머님들과 같이 나이를 들어가는 어떤 그런 상황이죠.
아무래도 늦은 나이에 한글 공부를 시작하시는 거다 보니까 가르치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거든요. 어떤 식으로 가르치시는 거예요?
저희 이제 성인문해 학습자들은 어렸을 때 어머니 아버지의 말을 배워서 지금까지 그 말을 사용하고 사셨기 때문에 표준어라든지 학습자들의 어떤 교과서에 나오는 그런 글들을 정확하게 잘 모르기 때문에 재미있는 일들이 많습니다.
사실 사투리도 많이 쓰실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네네, 그렇죠.
그렇죠.
제가 아무리 책을 보고 가오리 이렇게 해도 따라 읽으라고 하면 가부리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런 부분들도 참 재미가 있고, 그리고 뭐 저희 어르신들도 60대, 70대, 80대에 이제 학교에 입학을 해서 학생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평생에 이제 한을 풀기도 하고, 그리고 나이가 드셔서 이렇게 학생이 되었다는 거에 대해서 아이들보다 훨씬 좀 재밌게 공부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린 학생들이 오는 곳이 아니다 보니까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몇 시간 공부하시는지도 궁금해지네요.
저희 학교를 다니면 예전에는 한글 교실이었지만 지금은 초등학교 졸업장과 중학교 졸업장이 나가는 학력 인정이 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우리 학습자들도 이제 뭐 1년 연간 240시간 이렇게 시수가 정해져서 그대로.
240시간이요?
네네네.
와.
그래서 보통 주 3일 오셔서 하루에 2시간씩 그렇게 학교 다니시죠.
숙제도 잘 해오시는 편인가 봐요. 숙제도 내주시고요.
숙제 굉장히 좋아하죠.
아, 좋아하세요?
왜냐하면 <laughs> 아마 자녀들을 키울 때 그 학교를 다닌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고 그리고 숙제를 하고 그런 모습들을 굉장히 좀 상상하면서 나도 언젠가 학생이 되어서 숙제도 하고 책가방도 들고 다녀야지 이런 꿈을 가지셨던 것 같아요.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런 소박한 꿈들이 이제 나이가 드셔서 이루었기 때문에 숙제 검사하면 굉장히 신나하시고 받아쓰기 100점 맞으면 <laughs> 더 좋아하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우시네요. 학생분들이 정말 많은 이유로 찾아오시겠지만 보통 어떤 계기로 이렇게 찾아오시게 되나요?
첫 번째는 그 학교를 가지 못했다는 한을 몇십 년 동안 가슴에 품고 살아오신 분들이 많고, 그리고 두 번째는 살면서 내가 글을 읽지도 쓰지도 못한다는 거가 너무 많이 불편했다. 그리고 자녀들을 학교 보내면서 굉장히 두려웠다. 내가 어떤 일이든지 다 할 수 있지만 학교에 가서 선생님을 만나거나 학교 안에서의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자녀들을 공부를 시키고 학교를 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움이 많았다. 저희가 이제 자서전서기 이런 프로그램을 한 적이 있어요.
와, 자서전도 쓰는군요.
네네. 그래서 자서전서기도 뭐 글을 길게 쓰는 건 힘드니까 사진이나 그림을 그려서 자신의 어떤 살아온 이야기를 책으로 만드는, 그리고 이제 해마다 저희가 시화전을 하기 때문에 본인이 살아온 모습, 그리고 자신이 쓰고 싶었던 이야기 이런 것들을 시로 표현을 해서
선생님, 여기 이것들이 다 직접 쓰신 것들이죠? 우리 어르신들이.
마음속에 있었던 걸 이제 끄집어내는 거죠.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이제 이렇게 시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어르신들은 한글 배우실 때 어떤 걸 가장 어려워하세요?
요즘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쉽게 생각하는 어떤 치즈라든지 햄버거라든지 <laughs> 뭐 아니면 피자라든지 이런, 그렇죠.
치즈요? 아, 외국어 같은 거. 네.
네네. 외국어도 어렵지만 음식의 재료 중에서 외국에서 들어온 어떤 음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발음하기도 좀 힘들어하고,
선생님 그럴 때 어떻게 설명해 주셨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치즈를 가게에서 <laughs> 사와서
아, 직접 보여주시는구나.
그렇죠. 네. 그러면 아, 그거 본 적 있다고 애들이 그런 거 좋아하더라.
네.
그리고 색깔을 잘 모르시는 거예요.
색깔이요?
네네. 그래서 빨간색, 노란색, 하얀색, 검정 정도는 아는데 다양한 초록색이란 뭐 연두색이나 이런 색에 대해서 공부를 또 한 적이 없어서 저희가 미술 시간에 색칠 공부하고 그리고 그 색깔에 대해서 글자 공부를 하고, 그래서 대부분의 어떤 활동들이 체험학습이라든지 어떤 활동도 문자를 해득하는, 그리고 한글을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으로 체험학습도 진행하고 그림 미술 시간도 있고 음악 시간도 있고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아, 미술 시간도 있군요.
<laughs> 네네네.
아, 그런 다양한 체험들을 하시고 또 소풍 가시면 정말 좋아하시겠어요.
소풍을 되게 기대하시죠. <laughs> 삶에서 그 여행이나 관광은 굉장히 많이 갔지만 소풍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기대하시고, 또 저희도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학교에서 소풍을 갈 때는 꼭 박물관을 가야 된다 <laughs> 이렇게 해서
박물관 가시면 좋아하세요? 저는 박물관 별로 재미없던데.
굉장히 신기해 하시죠. 박물관을 가시면 아, 이런 곳이 있었구나.
아,
그래서 저는 늘 얘기하면 어머님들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그리고 공짜인 곳이 박물관이다.
정말 현실적으로 <laughs> 설명해 주셨네요.
그래서 여름에 이제 친구들하고 만나면 꼭 박물관에서 약속을 정해라. 좀 배운 사람처럼 이제 이렇게 얘기도 하고, 같이 처음에는 제가 인솔을 해서 그 부산문화회관에도 공연을 보러 모시고 가지만 그 다음에는 좌석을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그렇게 이제 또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한글 깨치고 나서는 어떤 점이 가장 좋다고 얘기하세요?
일기를 쓸 수 있는 거.
일기요.
<laughs> 그리고 요즘은 뭐 흔하지 않지만 편지를 쓸 수 있는 거. 이제는 택배가 왔을 때 사인하는 것도 자신감이 있다.
아, 그러네요.
<laughs>
가족분들에게도 자랑 엄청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죠?
저희가 우리 마을에서 조그마한 공간에서 이제 어머님들이 그린 그림을 가지고 전시회를 했어요. 한 학습자가 딸과 손자, 손녀를 초대한 거예요.
얼마나 좋으셨을까요?
그래서 굉장히 내 그림이 이렇게 벽에 걸려서 전시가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눈물겨워하고, 자녀들이 이제 직접 이제 그냥 말로만 엄마가 공부한다, 학교 다닌다는 얘기를 듣다가 이제 직접 와서 이제 보고 굉장히 응원해주고, 그런 부분들이 학습자들이 지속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그런 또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선생님은 이 일을 언제 시작하신 거예요? 또 어떻게 시작하셨는지도 궁금하네요.
저는 책을 좋아해서 저도 그 한겨레 신문을 통해서 떨어진 책을 보수할 자원봉사자를 구한다고 해서
떨어진 책이요?
책을 이제 개보수하는 거, 그런 거 이제 책 보수하는 자원봉사를 하러 갔다가 글을 모르시는 분들한테 글을 가르치는 그런 자원봉사를 했고, 부산 진구에서 이 당감동이 국제상사라든지 태화현대 이렇게 해서 신발 공장들이 인근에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지역에 이제 여성들이 많이 일을 하셨겠다.
아, 아, 네.
그리고 그분들에게 한글 교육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94년도에 당감동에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됐죠.
혹시 자녀분들은 이 일을 하시는 어머니에 대해서 뭐라고 하세요?
제가 어르신들한테, 할머니들한테 한글을 가르칠 때 이 공간에서 같이 이제 애들이 자라다 보니까 아이들이 우리 그 할머니들이 출석부를 보면서 한글을 배우고, 그리고 제가 바쁠 때는 이제 초등학교 다닐 때 저 대신 우리 문해학습자들에게 받아쓰기도 <laughs> 불러주고 <laughs> 어떤 주변에 있는 어떤 이런 소외계층에 대해서 아이들이 이제 굉장히 좀 따뜻한 시선을 가지고 애들이 성장을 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참 오랜 시간 동안 이 학교를 꾸려오는 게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
제가 이 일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졌고 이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돌아보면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간들은 좀 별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족들이 굉장히 이 일을 많이 응원해 줬고, 그리고 지금도 이제 저희 두 아이가 제가 하는 이 일을 굉장히 많이 응원해 주고 지원도 해주고.
정말요? 선생님 생활을 이렇게 돌이켜 보셨을 때 언제 가장 뿌듯하셨어요?
저는 이제 이 일을 평생 진행하면서 성인문해 교육이 2006년 국가로부터 지원이 되는, 국가가 성인문해 학습자들을 인정하고 그리고 이분들의 학습의 어떤 기반을 마련해 줬을 때가 굉장히 제가 좀 기뻤던 것 같고, 그 이후에 학력 인정 기관으로 지정이 되어서 저희 기관이 2014년도에 첫 초등학교 졸업 과정의 입학식을 시작했을 때 이제 그런 과정들이 굉장히 제 인생에 큰 이제 보람이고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선생님 얘기 들으면서 정말 천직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앞으로도 어르신들 옆에서 든든한 동반자이자 선생님으로 계속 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쁘실 텐데 이렇게 재밌는 얘기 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